안녕하세요, 비호수산입니다. 여러분, 홍게 좋아하시죠? 대게보다 가성비도 좋고 단맛도 뛰어나서 인기 많은 해산물인데요. 근데 막상 인터넷에서 사려면 사진만 봐선 잘 모르겠고 고민만 하다가 시간을 보내기 일쑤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시간을 확 줄여드리는 육수용 홍게와 A급 정품 홍게 비교 영상 준비했습니다. 가성비와 만족감, 뭐가 더 좋은지 바로 보시죠.
A급. 음,
육수용 홍게 가격은 만 칠천 원대 여덟 마리에서 열한 마리 정도 들었고요. 크기는 나쁘지 않고 무게는 가볍습니다. 네, 그 다음 A급 정품 홍게, 이 녀석은 마리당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꼴이고요.
를 비교했을 때
마리당입니다. 크기 차이 나시는 거 보이시죠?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엄청 차이가 나요.
자, 이제 인바디 치수 체크 들어갈게요. 육수용 홍게 무게 이백십사 그램,
가벼운 감이 있고요.
약간 말랑말랑 딱딱딱딱 말랑 딱딱
껍질은 그래도 딱딱합니다. 딱딱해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왔고요. 다리 싹둑, 게살이 없는 편은 아닙니다. 어, 장이 없진 않아요. 네. 그 다음에 집게살, 집게살도 생각보다 꽉 차 있습니다. 그 다음 A급 정품 홍게 묵직하네요. 무게는 사백사십구 그램, 무거워요. 아주 배딱지도 딱딱합니다. 껍데기가 엄청 딱딱해요.
딱딱해요.
딱딱합니다.
딱딱합니다.
개딱딱. 치수는 십일에서 십이 정도 나옵니다. 다리 싹둑 꽉 차 있네요. 수율 좋아요. 자, 수율 비교 엄청 되죠?
반 자르고
자, 장이, 이거는 장이 좀 꽉 차 있네요. A급 홍게 장, 아유, 와우 아저씨도 나오고, 네, 좋네요.
몸통을 비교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A급과 육수용 홍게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자, 어떠셨나요? 수율, 무게, 살 상태까지 비교해봤습니다. 정품 홍게는 확실히 살이 꽉 차있고 비주얼도 만족스럽죠. 그렇다고 육수용 홍게가 못 쓰이냐? 전혀 아니에요. 살 발라먹기에도 충분하고 라면, 된장찌개, 각종 국물 요리에는 딱입니다. 육수용 홍게 괜찮아요. 이제 홍게 고르는 팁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좋은 홍게 고르는 팁. 껍질이 붉고 윤기 나는 것, 다리를 눌렀을 때 살이 꽉 찬 느낌, 무게도 묵직하면 좋습니다. 포장 열었을 때 고소한 냄새가 나는 것도 신선한 홍게의 특징이에요. 반대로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면 바로 판매처에 문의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나는 혼자 사는데 얼마나 시키면 될까? 혼자 드신다면 일 킬로그램는 일 인분 기준입니다. 삼 인 가족이면 삼 킬로그램 추천. 같은 무게라면 마리수 적은 게 크기가 큰 거니까요. 즉, 살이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세 번째, 자숙 홍게를 택배를 받느냐 아니면 살아있는 생물 홍게를 택배를 받느냐. 생물 홍게는 심해 어종이라 잡히면 금방 약해집니다. 수족관에서도 비실비실, 배송 중에 검은 먹이 생기거나 다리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숙 홍게가 오히려 안전하고 신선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남은 홍게 보관법. 냉장 보관으로 하루에서 이 일, 이 일 이상 걸리면 냉동, 냉동은 해동 없이 바로 육수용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어떠셨나요? 홍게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해산물입니다. 피곤한 아빠, 갱년기 엄마, 다이어트 중인 자녀에게도 제격이죠. 가성비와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